자, 문래동 유마담입니다. 자, 오늘은 제 작업실 앞에 있는 이포 대한예술공간 이포에서 개인전하고 계시는 정하응 선생님. 자, 정하응 선생님 전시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서 인터뷰를 한번 해볼까. 자, 굉장히 음, 전시를 한 두어 번 봤는데 매우 흥미롭고 재미있는 그런 키네틱적인, 자, 여기 제 모습이 살짝 나오기도 합니다. 카메라에. 어우. 자, 이런 작품. 아, 소리가 나죠? 자, 오늘까지 사물의 꿈. 자, 자, 정하응 선생님 저희 계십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오늘 전시 마지막 날이네요.
네.
예. 제가 보니까 너무 많이 사람들 많이 왔다 갔다 하던데, 예, 많이도 보고.
아, 그래. 네.
어제 아드님하고도 좀 이야기도 좀 했어요.
네. 그래요? 무슨 얘기, 무슨 얘기 있어요?
<laughs> 고생이 많다.
아.
아빠 대신에.
<laughs>
<laughs> 예, 어, 아드님이 전시장을 많이 지키고.
네, 여기 근처에 있어가지고 학교에.
예. 아, 처음에 저는 이 작품들 보면서, 어, 야, 이거 보통 분이 아니시구나, 일단.
아,
예. 자, 선생님, 그 이번 전시에서 뭐 하시고 싶은 얘기? 뭐 보여주고 싶은 얘기? 뭐 보, 보여주고 싶은 작품?
음.
어떤 게
이게 이번에는 이제 저는 이제 사운드 설치 작업을 계속 해왔는데, 이번에 이제 제가 드로잉 작업을 이제 많이 이제 이것도 하고 있는데, 이게 이번에 제일 재밌게 한 게 이거예요.
설치? 아, 드로잉.
이게 이제 어떤 그 몇 달, 몇 달 동안 이게 노가다도 하고 막 그랬는데, 그 일터에서 그 철근 묶고 버리는 결속선이 너무 재밌는 거야.
음. 아, 아,
그래서 야, 그 주워가지고 이게 찍어보니까 꼭 사람 같아.
어, 아, 형상이.
어, 그러니까 너무 재밌어가지고 이제 그걸 막 이 프레스를 만들었죠.
예.
만들어가지고 압축을 이렇게 누른 거야. 엠보싱.
아,
보니까 이제 사람이, 사람의 형태가 나오더라고요.
예, 예, 예.
내가 의도하지 않은 건데, 근데 아, 이 힘든 노동의 그런 현장에서 이런 형태가 나오지?
어, 어,
막 이런 <laughs> 깜짝 놀랐어.
어, 그런데요. 얘기 듣고 보니까 확실히 다시 보이는데요?
네, 네, 그러니까 너무 그 거의 건드리지 않은 거거든요.
아,
거의 조금만 이제 변형해서 찍었는데 거의 있는 그대로.
예. 아. 그러니까 건축 현장에서 그, 이거 뭐, 예, 결속해주는 그 철사.
결속선. 그걸 이제 일하다 그게 개나우치가 아니라 <laughs> 캔슬이 된 거야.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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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다 뜯어가지고 버렸는데 그걸 이제 쉬는 시간에 좀 잠깐 보니까 너무
아, 아, 그걸 가져다가 프레스로,
눌려 있는 게 사람 같아, 느낌이. 그래서 아, 이거 뭔가 나오겠다 해서
네, 어, 어, 뭔가 나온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거 하면서 막 너무 신나게 막 찍으면서 즐겁게 작업을 했어요.
어, 야, 그러면 원래 프레스기를 갖고 계셨어요?
아니요, 아니요. 내가 만들었죠.
아, 이걸, 이, 이, 자, 이 판화 작업을 하기 위해서, 어, 그치.
판화, 판화 프레스기는 안 나와요. 왜냐면 이게 밀리거든요. 저도 판화 일을 지금 몇 년 동안 공방에서 일해갖고.
예,
그래서 내가 만들었지. 이게 뭐 이렇게 눌, 기름 짜듯이 이렇게 눌러야 이렇게 엠보싱이.
어, 어,
아교하고 이제 수채화물감 묻혀가지고.
예. 거의 뭐 사람 형, 형상이 제대로 나온 것도 많은데요?
그래요. 근데 이런 것도 봐봐요. 다 사람 같잖아요.
예.
이게 머리고 이게 결속선 머리인데. <laughs>
어,
아무튼 되게 즐겁게 했어요.
음, 재밌네요.
저것도, 저 드로잉도 이제 약간씩 섞었어요.
음,
이렇게 찍기도 하고 위에다 드로잉, 드로잉 이런 작업을 워낙 재밌게 많이 하는 편인데,
음, 네.
근데 여기 저런 사물도 다 이렇게 이런 데서 나온 것들이에요. 그냥 이, 형, 이 형태가 저쪽에 또 있고
부속물들, 어,
대부분 이제 이런, 이런 잉여품들 이런 거 가지고 막 찍, 거기다 위에다 그리고 <laughs> 그런 작업을 많이 했어요.
어, 어. 그러니까 작업하면서 또 모아놨던 뭐 여러 가지의 그 어, 오브제를, 음,
예, 예, 예. 이게 이제 라디오 주파수 다 맞춰가지고 교차로 이렇게 소리가 나오게.
예, 음,
이제 이런, 이런 버리는, 저는 주로 이제 막 이런 사물 버리는 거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우리가 쓰던 거 뭐 아니면 막 이미 이제
음. 어, 이런 작업은 뭐 반응하는 작업이라서 되게 어, 스케일이 또 무제한으로 커질 수도 있을 것 같고, 어,
예, 예, 예. 예, 뭐 덩어리로 막 할 수, 하기도 했었어요.
음,
막 시인들하고도 하고 저기 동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시인, 음악, 그러니까 시인, 음, 바이올린 이런 같이 이제 저는 뒤에서 막 소리를 내고 앞에서는 시를 읊고 <laughs> 그 작업을 두드리고 <laughs> 이게 하나의 퍼포먼스가 되는 거죠, 이게.
예, 어, 어, 음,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실험 예술제를 그냥 하고 계시네요. <laughs> 실험 예술이지 뭐, 완전히.
그렇죠. 자, 전화.
아, 예, 예. 자, 이제 통화가 끝나고 다시 찍습니다.
음,
아, 예. 아, 그러면 이런 설치 작품이나 이런 어, 프레스를 이용한 저 드로잉 작품들, 이런 작품을 통해서 선생님이 어떤 메시지를 주고자 하는지, 음, 네.
음, 메시지. 그래서 저는 이런, 음, 이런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많이 이제 미, 소외된 거, 아니, 그러니까 소외됐다, 그러니까 많이 버려진 거, 잉여품들이죠.
버려진? 음,
그러니까 참, 그러니까 시, 참, 시대가 빨리빨리 변하면서 이제 밀려나는 것들인데 이것들이 이제 이게 하나의 그림자 같은 어떤 느낌.
예, 예,
그러니까 사람과 비슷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자꾸 밀려나가고 이제 점점 좀 못 쓰게 되면 버리고 뭐 이런 것들이잖아요.
음, 음,
이게 시대가 문화가 이제 문명이 발, 발전할수록 또 빨리빨리 더 이제 그런 게 되잖아요.
예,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어떤 그 생각, 사람에 대한 사람과 똑같은 어떤 느낌?
음.
그런 것 같아서.
아, 그러니까 삶이 이렇게 투영해서 보이신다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이런 모니터 다른 것도 여기 이 속에 우리 모습이 있지 않느냐라는 걸 한번 보여주고 싶고, 이 드로잉 자체는 다 이제 이런 거와 연관되는 것들이니까
예, 예, 그렇지. 예. 음,
그런 이미지들 얘기를 해본 거고.
음. 그리고 다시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 그래서, 그러니까 작가가 발견한 그 지점을 다시 이제, 어, 일반인들이나 다른 작가들이 다시 한 번 더 보게 되는 그런, 음. 근데 결과적으로는 조금 우울해지기도 해요. 그런 얘기를 듣- 하다 보면, 아, 그러면 이, 그 잉여 인간이란 뭐 단어도 있듯이, 아, 그러니까,
음. 이미지, 아니, 그, 그, 그게 사실 우리 현실이죠. 그 시대, 이 당대의 모습이라고 생각돼요.
그렇죠. 예, 음,
이 방송, 지금 저는 이제 녹음된 것보다는 지금, 물론 이것도 이제 뭐 방송도 녹음된 거는 그렇긴 하지만, 가장 지금 이걸 시대성 아니면 현재성이라고 볼, 보아지는 소리다.
음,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고.
음, 음. 그쵸.
네.
라디오, 음,
라디오는 이제 흔한, 흔한 어떤 매체잖아요.
예,
매체지만 지금 현 당대에서 가장 뭐 티비 이런 거 빼고는 이제 어떤 많이 방송되고 현실에 투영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 뉴스도 나오고.
음, 예. 어, 그럼, 그 지금 딱 머리에 스치는 게, 그러니까 지금 보이지 않지만 그 수많은 주파수들이 그 잉여 주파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예? 그런 느낌도 딱 와닿는, 아, 그런 말씀이시네. 아, 좋은데요? 아, 잉여 주파수. 그 소리를 들려주고, 그것도 인터랙티브하게 반응하면서, 어,
라디오도 이제 이건 이, 이런 것도 하나 이게 이제 음악적이진 않지만 악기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오, 음, 아, 이거, 예.
네. 이렇게 뭐
예.
이런 어떤 뭐 타, 그러니까 뭐 이렇게 그냥 악기, <laughs> 악기 할 수 있는
야, 예. 그럼 네 개의 라디오를 주파수를 다르게 해놓고, 그리고 스피커는 하나로 일원화시키고,
주파수 네. 다 다르게. 스피커는 지금 네 개예요. 네 개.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그 좀 소리를 다르게 좀 해보고 싶어가지고.
아, 아, 그럼 각자가 각자 스피커가 다르겠네요.
네. 다 틀리죠.
아, 그렇게 연결하셔서, 어, 어, 어,
네. 얘는 파이프를 얘는 얘고, 얘는 얘고. 저 이제 꼭대기 조용히.
아, 진짜 이거 퍼포먼스하게 굉장히 좋은 무기를 하나 생산해 내셨는데요. 거의 기관총인데, 이거는?
그 매드맥스 보면 막 불 나오는 거 있잖아요.
음. 예, 예, 그거지. 어우, 아주.
<laughs> 아, 이제 매드맥스로 내가 도만 좀 처음 만들었어요. 이게 이천 몇 년도에 만들었으니까.
음, 음, 음.
오래전에 만들어봤죠. 아, 십 년도 더 됐는데? 근데 여기 이제 이번에 좀 리메이크를 한 거죠.
예.
퍼포먼스랑 좀 같이 해보려고.
음. 아, 좋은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네. 저도 막 욕심이 나는데. <laughs> 야, 자, 나도 비슷한 거 하나 만들어가지고 뭐 한번 해야 되겠다.
<laughs>
기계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도.
예, 어, 어, 얼마든지 가능이 많아요. 그냥 해볼 수 있는 게.
예, 예. 아유, 선생님 말씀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전시 잘 마무리하시고 또 뵙겠습니다.
네. 아, 예.
예.